곧 생일이다. 하, 곧 생일이다.
<laughs> 뭐지? <laughs> 방송가 들리는 것 같다.
<laughs>
<laughs>
언니, 제 생일이 언젠지 아세요?
당연하지.
언제예요?
당연하지. 11월 15일.
뭐지, 선물을 준비해달라 이건가.
언니 방송 보셨죠?
아니야. <laughs>
거짓말쟁이. 아, 채팅창 보고 계신다는데요, 사람들이?
내가 말하고 올라왔어, 진짜로.
허허허.
11월 15일인 거 다 알고 있지. 1115. 그 다음 러스트 집 비밀번호로 해야겠다.
구독 눌러줘! 좋아요도 눌러줘! 아, 나 어제 진짜 너무 많이 과식을 해가지고 배탈이 났다니까, 님들? 진짜 그 정도로 많이 처먹었어, 어제. 아! 안돼! 안돼! 커피 쏟았다. 씨발. 안돼. 에이, 참. 인간님 잠시만요. 저 커피 흘려가지고요.
아 깜짝아.
잠시만요. 인간님 잠깐만 방송 좀 해주세요. 저 잠시만요.
뭐지? 커피를 흘렸다는 거야? 코피를 흘렸다는 거야? 커피요? 근데 코는 왜 막혔어? 코피 아니야? 코피 흘려가지고 코 막고 좀 간 거 아니에요?
아, 나 꿈에서 실프 오빠랑 포나 하는 꿈 꿨다. 아까 1시간 잤는데 실프 오빠랑 포나 <laughs> 존나 하는 꿈 꿨어. 그래서 막 내가 건물을 막 존나 쑥쑥쑥 짓는 거야. 재밌더라고. 꿈에서 재밌었어.
그러니까 포나를 하고 싶다?
아니, 그냥 꿈을 꿨다.
아니 눈치 보면서 게임을 할 수가
뭐라는 거예요? 재밌게 하셨잖아요.
일단 들어와, 일단 들어와요. 일단 들어와요.
제
강진님이 대놓고 얘기해도 롤 계속 하자 그랬을 거예요. 뭔 포나야.
포나 한다고 안 했는데요. 포나 그리고 포나 많이 사랑해주세요.
갑자기요?
네.
사랑은 하지만
와포나 꿈이라.
함께 할 순 없어요?
뭐 만약에 지금 롤을 하고 아니 그 질문 먼저 했는데 나 먼저 말하긴 했는데
사랑은 하지만 할 수 없다면 제일 나쁜 남자인 거 아시죠? 그게! 그런 게 어딨어? 어? 사랑을 하면 사랑하는 거지! 어? 어떻게 사랑이 그럴 수가 있어요!
사랑을 했는데 함께 오늘 기분이 너무 좋아하는 것 같은데.
아!
근데 그런 거 있어요. 봐봐요. 사랑을 하지만 이어질 수 없는 거는 몸이 멀어졌을 때.
하지만 늘 가까이에 있죠, 포트나이트는.
과몰입 니은
왜 말하셨어 그러면?
미드노틸 각. 아니 근데 보통 잠을 못 자면은 피곤해하지 않나? 오늘 왜 이렇게 평소보다 더 기분이 좋아 보이세요?
저요? 살쪄가지고 그런 거 같아요. 어제 진짜 저녁에 라면을 오랜만에 먹었어요.
아니 살을 쪘다면 얼마나 쪘다고? 아 원래 평소에 라면 안 먹어요?
잘 안 먹어요. 밥을 잘 안 먹는데 어제는 3끼 먹었다고.
아니 근데 그러면 강진님 저번에 봤을 때 호빵맨이었는데 지금은 어머
지금은 호빵빵빵빵맨.
오행.
아니 애들아, 채팅창으로 좀 왈가왈부 하지마. 뭐 롤드컵 결승전 마지막 판이냐 진짜. 한 판 졌다고 존나 지랄이네 이 병신 새끼들. 너네 다 닥쳐. 한 번만 더 bottom 라인전으로 지랄하면은 모가지 잘라버립니다. 그냥 불태워버립니다.
<laughs> 아니 레트님, 아, 화나신 거예요? <laughs> 뭐예요?
아 그게 아니라 그냥 내가 못해서 졌다고 내가 뭐 정치를 했냐 뭐 했냐. 근데 끝까지 그냥 물고 늘어지지 좀 마. 제발 진판은 그냥 잊읍시다. 아니 화장실 갔다 와서도 채팅창에서 bottom 라인전이 어쩌고 저쩌고. 그러니까 그냥 얌전히 보세요.
키키키키윽.
어차피 이 점수대에서 제가 제일 잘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어요.
그치, 원래 내가 제일 잘한다 생각하고 게임을 해야 되는 게 맞긴 하지. 강리타한테 전화 하나 걸까? 심심한데. 여보세요?
아, 저 리타인데요?
누구세요? 아, 잘못 걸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여보세요?
네, 잘 거셨나요?
아니요.
<laughs>
아, 개귀엽네. 야, 예은아, 너 오늘 뭐 해?
나 오늘 아무것도 없어.
나랑 뭐 있자. 나랑 7시에 뭐 있자.
싫어.
알았어, 싫으면 말아.
아, 아니야. 이럴 때 욕하고 막 뭐라 했어야지.
존나 귀엽다.
아, 이거 진짜 말 나가면 어떡해.
아니, 싫다며.
모든 스트리머분들이
아니, 나 욕 안 했는데 뭔 소리야.
아니야, 막 욕하고 막 그래야지.
버스터콜 발령 전화 조심하라.
예은아, 이행시 해줄게.
이행시?
어, 헤어로 해줘.
해.
헤어져.
야, 안 돼!
아니 왜? 안 본 사이에 존나 귀여워졌네.
생각도 못했네.
너 뭐야? 왜 이렇게 귀여워졌어? 뭐야? 안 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
아니, 뭔 소리야. 너가 헤어지자고 안 하면 되잖아.
<laughs> 이따 7시에 만나.
아, 알겠어.
아. 너불님, 되게 오랜만에 방송에 나오셨잖아요.
예. 예.
그거 듣고 싶대요. Fidget spinner.
Fidget spinner.
그게 뭐야?
<laughs> 오늘은 fidget spinner를 돌려볼 건데요. <laughs> 오늘은 엄마 몰래 만든 천도칼로 액체 괴물을 잘라볼 거예요.
아, 진짜.
아, 존나 웃기네.
너불이다.
오르프? 오르프 할까 그러면?
진짜 누구지 모르겠지만 정말 현명하다. 나중에 결혼하면 현모 양처 될 듯.
저요.
아니 근데 황인준 너 어차피 이따가 포트나이트 해야 돼.
왜요?
왜요? 야, 나 그때 나 통화 시켜주면 안 돼? 나 황인준 고통스러워하는 소리 듣고 싶어.
아니 황인준 포나 잘해.
아니 그게 아니라 누가 보면 광고 방송 잡힌 줄 알겠어요.
아니 근데 그렇게 보일 수 있는데 진짜 재밌어서 하는 거.
아니 그니까 나한테 막 프로제이 받고 막 개열심히 할 때는 하자가면
그때 했잖아 개새끼야!
10번 하면 한 번 해주더라. 그때 내가 대번에 네가 두 번 하자 막 한 번 해줬어 안 해줬어?
야! 네가 포트나이트 하면 네 혼자 하니까 짜증나서 안 한 거지.
드디어
미친놈 아니세요?
아, 인준이 개웃기네.
들어와. 맨날 남자애들이랑 정보화 마을 가서 PC하고 그랬지. <laughs> 혼자 산 타고 막 놀고 그러고 막 나만의 비밀기지 만드는 거 되게 좋아하고 막 그랬어 어렸을 때. 존나 활동적이었어.
역시 형님이십니다. <laughs> 형님 무슨 연애십니까? 우결 때려치고 조직으로 다시 돌아오십시오. <laughs> 악녀 형님이랑 강지 형님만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<laughs> 우결 때려치고 다시 조직으로 돌아오십시오.
만나면 재밌어 진짜.
맞아. 약간 각자의 포지션이 또 따로 있어.
맞아. 일단 뿡 언니는 긍정 담당.
맞아.
그리고 솔빈 언니는 이쁨 담당.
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.
자이 언니는 어휘력 담당.
<laughs>
말을 되게 잘하시고. 그리고 빛나는 잔반. <laughs> 잔반 담당. <laughs> 아씨. 솔빈 아니. 아, 그렇구만.
잔반 담당.
잔반 담당.
잔반 담당. 저희가 이제 먹던 대하를 조금 이렇게 껍질을 까서 솔빈이랑 같이 이렇게 주려고 나갔어요. 근데 나갔는데 갑자기 대뜸 정말 처음 보는 거기 이제 같이 뭐 다른 테이블에 온 사람이 그거 뭐예요? 저 주시면 안 돼요? <laughs> 대뜸
<laughs>
가고 있는데 <laughs> 그래서 에? 일단 저 고양이 주려고 하시는 거죠. 저 주세요. 이러면서 막 코앞에까지 다가와가지고 손을 내미는 거야.
<laughs> 아니 술을 곱게 먹어야 되는데 <laughs> 아니 어이가 없네.
그래가지고 <laughs> 솔빈이랑 나랑 이거를 뭐야 하고 있는데 내가 거기다 대놓고 왜요? 이랬지. 아 이걸 왜?
<laughs>
아니 내가 줄 거야 이런 생각으로 왜요? 이랬더니 아, 본인도 고양이를 좋아하는데 고양이가 본인한테는 안 온다 이제 그러는데 안 오는 이유가 있었어. 고양이한테 먹이를 주면서 다른 손으로는 계속 만지려고 하니까 얘네가 시야는 먹이에 있는데 갑자기 위에 뭐가 자꾸 본인의 머리를 이렇게 치니까 이제 그것 때문에 뒤로 자꾸 빠지는 거야. 그래가지고 좀 그 고양이 줄 대하를 조금 뜯겼어요. 삥 뜯겼어요. 또 대하 삥 뜯기는 건 처음이잖아.
<laughs> <laughs> 아 예전에 저도 거기 한 번 더 갔었을 때 술 취한 여자가 저보고 안녕하세요.
<laughs>
<laughs> 그래서 근데 남자친구가 옆에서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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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? 여자가 남자친구가 계속 말리고 그러던데.
<laughs> 개웃기네.
아니, 거기 가면 꼭 술 취한 사람들이 있어. 그 술이 취하면 꼭 이렇게 말을 걸어.
간붕어 씨.
예.
통화할 거야?
아니 날씨 아이 보면 한다니까요?
본다니까?
왜 보냐고 날씨 아이.
본다니까요?
야, 이거 대화가 안 통하는 것 같거든?
없어.
저 디코 메시지로 해.
아니 그래서 할 거야 안 할 거야 빨리 들어와.
정말 날씨 아이 볼 거예요?
그래 본다니까 빨리 들어와.
볼게요.
본다고!
일단 진정해 진정. 그럼 일단 에픽게임즈 일단 그 답장을 아니 답 그 이게 대답을 할 시간을 주셔야죠 실프님.
아니 걔 답정너야 어쩌라는 거야. 올 거야 말 거야 말을 해.
그러면 일단 아니 방금
한 10분은 준 거 같은데 어물쩡 어물쩡거리느라.
널 좋아해.
대답하려고 그랬는데 바로 그거 끊겨버렸네.
Really really really. 내 맘을 받아줘.
그러면 내가 일단 에픽게임 아니 잠깐 말을 일단 그러면
Reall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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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널 좋아해.
그.
요.
Yeah, 빠바바바바. 저희 언니를 소개할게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